자, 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, 아, 지금 오른쪽 그림 색깔이 어, 굉장히 좀 보기 안 좋습니다. <laughs> 그렇죠? 왜냐하면은 어, 책에는 어, 파란색하고 뭐 이런 걸로 되어 있는데 그걸 반전하다 보니까 색깔이 지금 음, 주황색, 보라색 굉장히 좀 엽기적인 색깔로 <clears throat> 나타났는데 죄송합니다. 자, 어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모양의 연못이 있고요. 세 지점 에이비씨가 있습니다. 두 지점 비씨 사이의 거리는 십이 미터고, 그죠? 어, 그리고 A를 바라본 각의 크기가 비씨에서 어, 각각 사십오, 칠십오, 지금 그림의 표시가 다 되어 있죠. 자, 이때 음, 비씨 사이의 거리는 십이, 이때 연못의 넓이를 구하죠. 자, 연못은 모양이 뭐죠? 네, 뭐였습니까? 원입니다. 그럼 원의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뭘 구해야 됩니까? 반지름을 구해야겠죠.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반지름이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돼 있으니까 이 삼각형의 외접원입니다. 그죠? 그래서 <clears throat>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 large R을 구하시오 하는 문제와 같다고 보면 되겠죠. 반지름을 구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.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이 들어있는 우리 삼각함수와 관련된 공식이 뭐였냐면 사인 법칙입니다. 자, 사인 법칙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사인과 변의 길이와 어, large R 이거 세 개로 이루어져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음, 변의 길이가 지금 십이가 나왔으니까 누구를 알아야 됩니까? 라, 여기 A를 알아야겠죠. 그죠? 그래서 각 A가 얼마입니까? 하는 것부터 먼저 찾아야겠습니다. 그죠? 아, 각 A는 백팔십 도에서 B와 C를 빼면 되니까 둘이 더하면 얼마죠? <clears throat> 백이십입니다. 그래서 어, 몇 도가 나옵니까? 육십 도가 나오죠. 그러면 우리가 사인 A분의 A 하면 이알이다 하는 게 사인 법칙에 있는 공식이니까 사인 A는 얼마인가요? 뭐 사인 육십 도죠. 사인 육십 도. 그리고 A가 어, 대변의 길이 십이입니다. 얘가 이알이에요. 그러면 따라서 R은 얼마입니까? 이로 나눠주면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. 그죠? 그리고 육 되겠습니다. 그럼 루트 삼분의 십이. 자, 유리화를 해야 되지만 하지 않고 하겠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찾는 연못의 넓이는요, 파이 r 제곱이거든요. 그래서 제곱할 거니까 제곱하면 삼분의 백사십사가 되죠. 그죠? 이거 제곱하면. 그래서 약, 이제 약분 가능하지. 약분하면 어떻게 됩니까? 어떻게 돼요? 사십팔 나오죠. 사십팔 파이하고 넓이가 구해지겠습니다. 단위는 미터입니다. 당연히.